네, 이 브랜든님과의 아쉬운 작별 인사를 하고 저희는 지금 2019년 가을에 진행했던 저희 구글 클라우드 서밋 서울 현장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그러네요.
은디님, 이 노래 선곡 센스가 정말
<laughs> 그리고 다시 서울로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서울 노래라고는 이것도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 나왔던 우리 용필 형님 노래죠.
<laughs> 또 여기까지는 제가 생각 못했는데
네, 서울, 서울, 서울이 생각나서 한번 띄워봤습니다.
심각하게 이 기회에 행사 전문 DJ로 자리매김 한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제 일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진행해 주시죠.
<laughs> 네, 아, 진짜 저기 뒤에 배경을 보니까 그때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예.
많으신 분들하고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 또 고객분들도 직접 뵙고 했었던 좋은 기회였었는데요.
네. 맞아요. 네.
빨리 이런 코로나 상황 빨리 끝나서 여러분들 모두 또 이곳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현정님, 근데 이전 세션에서 GraphDB 대표 제품으로 소개된 Neo4j 그 이름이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그죠. 좀 희한하게, 예, 작명이 됐어요.
네, 그죠? Neo4j. 네.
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퀴즈 내드리면서 저희 세션 정리해볼까 하는데요.
좋습니다.
이 Neo4j의 이름은 Network Exploration and Optimization for J 이거예요. 이 J로 시작하는 단어를 맞춰주시는 분들께 마지막 남은 후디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Neo는 Network Exploration Optimization이고, 네, 그 다음에 4 뭐 J인데 그 J가 네, 어떤 건지.
네. N, E, 4, 네. 뭔지. 네. 네네. 네, 저희 시간이 많지 않지만 바로 저희가 실시간이기 때문에 댓글창에 요 답 아시는 분들 역시 센스 있게 <laughs> 답변해 주시는 분들의 댓글 기다려 보겠습니다.
J 뭐가 있을까요? J.
J.
J, 아, 그 옛날 노래 또 나오네요. J가 있고. 뭐 잘 모르겠는데요. J로 시작하는 거 한번 잘 생각하시면 아마 여러분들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던, 네, 많이 접하셨던 단어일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맞춰주시면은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이제 퀴즈 시간이 돌아왔는데 이제 퀴즈를 끝나고 저희들이 후디 선물 요 지금 입고 있는,
이거 맞아요? 그죠?
네, 요거 맞습니다.
이게 남색 좀 진해 보이셔서 더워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게 굉장히 얇고요.
네. 네, 얇고요.
예. 이 여름에 에어컨 바람 막이 정말, 예.
네. 네, 그래서 여기 예쁜 구글 클라우드 로고는 이 오른쪽 여기 있는 아주 예쁜 후디 선물을 받으실 이제 퀴즈 당첨자 분들을 호명을 할 시간입니다.
간지 잘잘. 아, 맞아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희들이 이제 당첨자분들을 말씀을 드리면 요 아래 보이시는 메일 주소 여기 여기인가요? 여기, 예, 여기 cloudonair@mplanners.co.kr 이 주소로 메일 주소로 아이디랑 그 성함, 그다음에 회사, 이메일 정보 주시면은 저희들이 준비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죠? 네.
빨리 발표해 주세요.
아, 그럴까요?
<laughs>
자, 첫 번째 퀴즈였죠. 저희 몽고DB의 이 출생의 비밀.
누가 형이죠?
형은 제 구글 클라우드가 형이었죠. 1년, 네, 1년 형아죠.
1년 형아인 걸로. 예.
그래서 그걸 잘 재밌게 맞춰주신 우리 유병욱님, 네, 병욱유님, 축하드립니다.
네. 우우우.
네, 첫 번째는 그렇고요. 자, 두 번째 퀴즈였죠. 두 번째 저희들이 어떤 나라에 갔었죠?
홍콩 퀴즈 트램 주셨는데 조금 어려웠나 봐요, 이게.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홍콩에 가셨던 어떤 그 경험들이 다 다르셔서 그런가? 다른 트램을 타셨나?
또 예전에 이렇게 방문하셨던 분이랑 또 요즘 약간 다른지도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홍콩 다녀온 지가 20년 돼가지고 <laughs> 잘 모르겠는데, 아, 그래도 퀴즈를 잘 맞춰주신 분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네.
우리 황태윤님, 네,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려요.
네, 축하드려요, 두 분. 자, 나머지 당첨자, 우리 현정님께서 좀,
저희가 3개의 후디가 더 남아있죠.
아, 그렇죠.
<laughs> 네네.
네.
네, 세 번째 퀴즈는 저희 파트너에서 소개됐던 CD 솔루션, 아크CDC와 스트림 플러스 또 하나가 있었죠.
네, HVR, 그렇죠.
HVR를 맞춰주신 김현수님께 드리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현수님.
그리고 네 번째로는 DB 보안 솔루션 저희 디아모는 GC, GK, 클라우드 SQL 다 모두 다 된다 가글 또 훌륭한 댓글을 달아주신 우리 윤병길님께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은 3개 다였죠, 그죠?
<laughs> 네, 마지막 퀴즈였죠.
네, 댓글 감사합니다.
저희 시간이 조금 촉박했긴 했지만 네오포제이의 J는 바로 자바였죠.
자바였죠?
예, 자바를 맞춰주신 저희 신만선님께 요거 당첨 축하 선물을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섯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이메일에다가 정보 주시면은 저희들이 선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아요. 세션이 진행되는 동안 질문 남겨주신 분들 또한 모두 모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당첨되신 5분께는 요 멋진 구글 클라우드 후디를 챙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첨되신 분들 벌써 끄신 거는 아니죠?
다 가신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꼭 정보 전달해 주셔서 선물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저희와 함께한 구글 클라우드 Partners Day 얼만큼 즐거우셨었나요? 무엇보다 저희 구글 클라우드로의 이 데이터베이스 이전을 고민 중이셨던 분들께 도움 되실 만한 파트너 정보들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있는 이곳 뒤에 배경에 보면 저희 파트너사들 다 참석해 주셔서 이제 홍보 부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저희 적절한 DB 솔루션 또 전문 기술 지원이 필요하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행사가 마친 뒤에도 저희 구글 클라우드의 여러 파트너사 정보를 얻어 가실 수 있도록 또 지원 드릴 예정이니까요. 설문지에 지원이 필요하신 사항, 궁금하신 사항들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저희 파트너팀에서 보고 연락드려서 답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파트너사가 굉장히 많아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저희 구글 클라우드에 대한 뜨거운 관심과 요청 덕분에 저희 파트너와 함께 이 구글 클라우드의 비즈니스가 지속적으로 함께 성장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 이렇게 방구석 여행 방방곡곡 함께 동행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잠시나마 여러분들의 지친 업무에 잠시 쉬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저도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